안녕하세요. 대룡중학교 1학년 친구들. 이번에 수학 교생쌤 정충서예요. 자, 저번 시간까지는 유리수의 덧셈, 뺄셈에 대해서 배워봤었죠? 그럼 이제 뭘 배워야 될 것 같아요? 그렇죠! 곱셈에 대해서 배워야겠죠? 그래서 이번 차시부터 저하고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겠죠? 그래서 선생님이 춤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. 먼저 보고 갈게요.
집중합니다. 눈빛을 밝히면서 1, 2, 1, 2 유리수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재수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Thank you. 오른쪽은 플러스, 왼쪽은 마이너스. 아싸, 신난다, 재미난다. 두 번씩. 오른쪽은 양의 부호, 1, 2 왼쪽은 다같이 음의 부호. 나나나나 쏴. 다음은 하이라이트. 귀엽고 깜찍하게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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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 다음은 느끼하게 마이너스 마이너스. 유리수의 곱셈법 마마플 마마플. 깔끔한 마무리는 요렇게 요래. 아하 아하. 사랑과 열정은 학생들에게. 와우, 이쯤에서 멈출 수는 없겠죠? 가자! 1, 2 곱하기. 교환은 결합법칙. 띠리띠 교환은 순서를 바꿔도 변함없는 결과. 여러분들이 해봐요. 이쯤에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결합은 1, 2 두 개를 계산을 먼저 해. 괜찮아. Welcome to 유리수의 곱셈. 와우. 이상 교생쌤의 유리수의 곱셈 수업이었습니다.
자, 잘 봤나요? <laughs> 선생님이 춤 전공이 아니어서 춤을 잘 추진 못해요. <laughs> 그래도 열심히 춰봤어요. 자, 이거 봤으면 유리수의 곱셈은 다 끝난 거예요. 그런데 뭘 하는지 모르겠죠? 그러면 다음 강의 해설편을 한번 봐주세요. 제가 어떤 수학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었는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봐요. 안녕.